가장 쉬운 독학 일본어 상용한자 1026 58강입니다. 자, 처음에 각각 각이네요. 자, 올리부터입니다. 이 한자가 발이었죠? 이게 발이고요. 이건 돌이거든요. 자, 사람의 발이 돌에 걸려서 멈춰 선 모습이지요. 자, 돌에 걸렸죠? 자, 돌이 이렇게 큰 게 아니라요. 자, 하나의 돌에 걸린 거 아닙니까? 자, 각각 각이지요. 자, 포인트는요. 자, 발이 멈춰 선 모습이요. 자, 두 번째. 위에가 집이고요. 자, 집이고요. 남의 집에 이건요. 발을 멈추었죠? 아, 잠시 발길을 멈추는 사람이죠. 누굽니까? 손님이겠죠? 손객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왼쪽은 나무고요. 오른쪽은요. 발이 걸려 멈춰 선 모습이지요. 자, 걸려서 멈추게 하는 나무봉이지요. 자, 우리 주차장 보면요. 그 차단기 있죠? 어때? 걸려서 멈추게 하지 않습니까? 걸려서 멈추게 하는 나무봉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요. 이게 차단기지요? 걸려서 멈추게 하는 거니까요. 그럼 행동을 못하게 하죠? 자, 행동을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럼 안 좋은 행위를 못하게 하네요. 자, 행동을 바로 잡아준다는 얘기죠. 바로 잡을 격입니다. 또 두 번째, 행동이 바로 잡히면요. 격식이 있지 않습니까? 격식, 격까지요. 자, 그 다음에 떨어질 낙인데요. 여기 밑에 보니까 밑에가 여기 물이고요. 오른쪽은요, 이게 각각 각이죠. 각각이니까 물이 자, 뿔뿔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위에는 풀인가요? 자, 풀이니까 나뭇잎이 뿔뿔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떨어질 낙이네요. 그 다음에 간략할 이야기네요. 자, 여기 왼쪽 게 밭전자고요. 오른쪽은요, 각각각이지요. 자, 각각의 밭 사이에 있는 지름길이요. 자, 밭이나 혹은 논에 밭두렁길이 있죠. 혹은 논두렁길이요. 그런 길은요, 어떤 일반 도로가 아니라 일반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기 때문에 간략하지요. 자, 간략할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은요. 왼쪽은 발입니다. 이게 발족의 변형이죠. 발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각각각이죠. 자, 사람이 각각 발이니까 발로 다니는 길이란 얘기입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입니다. 각각 각입니다. 자, 음부터입니다. 카끄지, 각자, 각슈, 각종, 카끄치, 각지, 각곡구, 각국이요. 자, 오노오노, 각자, 각각입니다. 이건 품사가 명사 혹은 부사 다 됩니다. 명사 혹은 부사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은요, 손객자네요. 음이 두 개지요. 캬꾸 혹은 카꾸, 대부분 다 캬꾸지요. 자, 캬새끼, 객석, 칸캬꾸, 관객, 조캬꾸, 승객. 자, 언제 카꾸냐? 료카꾸, 여객이요. 자, 여객은요, 카꾸 혹은 캬꾸 두 개 다 됩니다. 근데 주로 료카꾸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바로잡을 격이네요. 음은요 格, 후는요 없습니다. 価格 가격, 格好 모습 모양이지요. 자, 이건 뭐죠? かっこいい. 자, 멋지다겠죠? 자, 모습이 좋은 거니까 멋지다지요. 자, 그 다음에 合格 합격이요. 性格 성격이요. 그 다음에 떨어질 落입니다. 음은요 落, 후는요 落ちる 落とす입니다. 자, 음부터입니다. 落書き 낙서. 자, 주의점은요. 낙선대 落쇼가 아니라는 거. 자, 落쇼가 아니라는 거. 落書き입니다. 낙서. 그 다음에 落第 낙제, 落下 낙하. 下落은요 하락이지요. 자, 하락의 주의점은 자, カラク가 아니라는 거. 이게 카가 아니라는 거. 자, 下落입니다. 개입니다. 아, 동사 落ちる 자동사네요. 자, 落とす가 타동사 떨어뜨리다지요. 자, 그 다음에 간략할 략입니다. 략이니까 略지요. 略語, 약어, 준말, 略字 약자, 簡略 간략, 省略 생략. 그 다음에 길로자네요. 음은요 로, 후는요 지입니다. 進路, 진로, 線路, 선로, 道路, 도로. 자, 후는 지입니다. 이해지. 자, 이게 집의 길이니까 집으로 오는 길이란 얘기죠. 귀갓길이고요. 감사합니다.